캠프 전형은 영재학교에서 진행하는 최종 합격자를 가르는 전형으로서 1차 서류전형에서 글로써 학생들을 평가했고 2차 지필고사에서는 학생들의 문제 해결 실력으로 평가했다면 최종적으로 말로써 학생들을 평가해 합격을 시키는 것이 캠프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 물론 캠프 전형이 모두 말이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올해와 작년에 코로나를 통해서 구술 요소 혹은 다면평가 요소 중에 그룹, 조, 팀을 이뤄서 하는 부분이 축소되었습니다. 때문에 저는 내년 이후 2022년도 이후에 진행되게 될 일반적인 캠프 전형 요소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이 현재 중학교 2학년 이하의 친구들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제가 캠프에서 말로 평가한다고 했는데요. 어떠한 말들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캠프의 구성 요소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태그와 같이 많이 출제되는 것들만 모아놓았는데요. 인성 면접, 실험 설계, 토론, 생기부, 문제 만들기 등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고요. 학교별로 보면은 그림 그리기, 영어활동 등의 특수한 형태로도 진행되기도 합니다. 즉 학교별로 정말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다면평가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고요. 여러분이 보시듯이 딱 봐도 절반 이상이 말하기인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문제 풀기는 딱 두 개, 2차에서 본 것과 같이 수학, 과학, 지필고사인데요. 이것을 보더라도 지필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60에서 80%가 말하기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각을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이 2차 시험을 보시고 오시면 CMS에서 완벽하게 대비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또 끝내기 어려우니 좀 아쉽긴 하죠. 그래서 제가 인사이트를 하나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프는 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평가 형식으로 본다면 득점제와 감점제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득점제라는 것은 시험을 보는 형태와 같이 내가 그 문제를 잘 풀어내면 득점입니다. 참 쉽죠. 그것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캠프 요소는 감점제입니다. 감점제라는 건 뭐냐? 자신이 어떤 행동이나 활동을 함에 있어서 점수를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저 자신에게는 만점이 부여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잘못했을 때 감점을 통해서 평가가 진행되는 방식이 감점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면접이 있겠죠. 심층 면접, 자소서 면접, 인성 면접 같은 1대1 면접을 하게 될 때 잘한 것보다는 못한 것에 대해서 감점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또 다른 예로 뭐가 있을까요? 실험 설계나 탐구 설계에서 빠진 부분이나 잘못된 값에 대해서 감점이 진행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에너지를 불어넣기 위해서 단체 벽화 그리기 활동이나 단체 줄넘기 활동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태도가 좋지 않거나 다른 친구들을 비방하거나 이런 경우에 감점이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위에서 언급해드린 그 예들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감점제와 득점제가 대체적으로 어느 것이고 무엇인지 감이 오시죠. 자, 이것을 알고서 각 활동별로 득점을 잘하기 위한 요령과 감점을 당하지 않기 위한 노하우들을 배우고 연습하신다면 캠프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캠프 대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준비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CMS에서 G반을 거치면서 캠프 전형이 있는 그 순간까지 말을 잘할 수 있도록, 즉 여기서 말이라는 것은 많이 한다고 잘하는 것이 아니에요. 실제로 언변이 뛰어난 것을 요구하진 않습니다. 알고 있는 것을 알아들을 수 있게 감점을 당하지 않게 얘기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CMS에서 배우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MS에서는 충분히 연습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 지식, 가장 중요한 것은 학생의 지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CMS에 오셔서 공부를 잘하면 말을 잘하게끔, 그리고 그 말에서 감점을 당하지 않은 스킬을 충분히 연습시켜 드리고 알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CMS에서 캠프의 최종 합격률이 높은 이유는 저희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에 대한 관심과 그리고 그 학생들의 좋은 특징은 잘 살려주고 나쁜 특징은 없애줄 수 있는 따뜻한 마음과 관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